비트코인 대폭락 정말 참혹합니다. 제목 자체도 으스스하죠. 이 말이 사실일까요? 그런데 사실이에요. 지금 비트코인 떨어지는 걸 보면 무섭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현재 비트코인 하나당 가격이 팔만 육천육백팔 점 삼공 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지난 시월 육일만 하더라도 십이만 사천칠백이십오 점 일 달러였거든요. 십이만 사천칠백이십오 점 일 달러가 팔만 육천육백팔 점 삼 달러가 됐으니까 폭락이라는 말이 잘 안 어울리죠. 그야말로 대폭락이란 말이 맞는 말입니다. 틀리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 진짜 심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과 관련된 주식들 다 폭락했죠. 저도 서클에 투자하고 있고 코인베이스 글로벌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십 퍼센트 가까이 다 떨어졌죠. 서클은 더 많이 떨어졌고요. 서클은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고요. 예, 장난 아니게 지금 예, 가상자산 시장이 몰락하고 있다, 추락하고 있다. 이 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문제는 심리가 여전히 나쁘다는 거예요. 실제 시장 이티에프라고 하죠. 상장지수 펀드 말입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이 돈을 빼요. 예, 주식시장에 상장지수 펀드가 상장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돈을 빼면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운영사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을 팔아서 돈을 내줘야 돼. 그럼 비트코인을 팔면 가격은 계속 떨어져요. 계속 떨어져요. 그만큼 말입니다. 심리가 무너져서 지금 개인들이고 저는 기업들도 지금 파는 곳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 정도로 시장의 불안감이 굉장히 팽배해졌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저는 여러분 반드시 반감기를 봐야 된다고 봅니다. 반감기라는 게 비트코인 채굴 양을 말입니다. 사 년에 사 년마다 반으로 줄이는 거예요. 반으로. 사 년마다 반으로 줄이면 그만큼 공급이 줄어들겠죠. 공급이 줄어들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겠죠. 이게 올라가는 게 보통 일 년에서 일 년 칠 개월 동안 반감기 시작 전부터 쭉 올라갑니다.
예, 전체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가 한계라고 합니다. 한계. 그런데 지금 채굴된 양을 보면 예, 남아있는 게 한 이백만 개 정도 남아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은 합니다. 예측은. 예측은 하는데 중요한 것은 채굴량을 반으로 줄이면서 시장에 변화가 온다는 거예요. 지금 어떤 분들은요, 아니다 아니다 자꾸 이야기를 해요. 당시에 일 차 반감기, 이 차 반감기, 삼 차 반감기 때는 개인들이 주로 비트코인을 샀다면 사 차 반감기가 넘어서고 나서는 기업들이 사는데 다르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입니다. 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심리가 변할까요? 기업의 심리는 뭐 사람의 심리 아닌가요? 저는 심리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개인이나 기업이나 법인이나 심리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 심리가 지금 흔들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감기도 이제 봐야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반감기가 있습니다. 일 차 반감기 이후에는 일 년 동안 구천삼백삼십삼 점 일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이 차 반감기도 예, 시작되고 나서 일 년 칠 개월 동안 삼천삼백육십칠 점 육 퍼센트가 올라갔고요. 삼 차 반감기도 일 년 육 개월 동안, 요게 몇 개월 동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육백육십육 점 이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지금 사 차 반감기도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에 육만 사천구백육십일 점 일 달러였습니다. 그리고 고점이 언젠가 일 년 칠 개월이 되니까 고점이 왔어요. 고점은 시월 육일 날 십이만 사천칠백이십오 점 일 달러입니다. 거의 두 배가, 두 배가 넘지는 않죠. 두 배 가까이 올랐죠. 두 배 가까이. 그렇게 올랐는데 지금 시장에는 반감기가 왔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저는 여러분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 육만 사천구백육십일 점 일, 저는 이 숫자로 사실 안 봅니다. 이 숫자로. 왜 이 숫자로 안 보느냐? 여러분 알다시피 이천이십오 년이죠. 아, 야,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이죠. 이천이십사 년 작년 일월에 이티에프가 통과가 되면서 사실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저는 이티에프가 통과가 되기 전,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되기 전 그 이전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봐서는 이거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을 봐야 될 텐데, 그러면 예, 비트코인의 가격이 많이 올라간 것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만 육천오백삼십칠 점 사 달러까지 떨어진 적도 있거든요.
예, 이게 십이만 예, 사천칠백이십오 점 일 달러로 봐야 된다. 뭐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떨어지는 것은요, 많이 떨어질 수 있다예요. 실제로 말입니다. 반감기가 지나고 정점까지 올라가잖아요. 정점 후에 비트코인은 대부분 폭락했습니다. 지금 일 차 반감기 때는 구십 점 칠 퍼센트 진짜 많이 폭락했죠. 이 차 반감기 때도 정점 후에 칠십구 점 사 퍼센트가 폭락했습니다. 삼 차 반감기 때도 정점 후에 칠십오 점 오 퍼센트가 폭락했어요. 그러면 지금, 예, 지금 사 차 반감기 십이만 사천칠백이십오 점 일 달러면 이게 과거 삼 차 반감기 같이 떨어지면 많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죠. 일 차 반감기까지 떨어진다 하면 진짜 충격적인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이야기고, 저는 이거 반드시 생각을 하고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 이야기도 참고로 귀담아 주셨으면 좋겠다. 그 이야기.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왜 자꾸 이 말을 하느냐. 지금 가상자산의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면 지금 극단적 공포 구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을 보세요. 십오입니다. 십오. 영에서 십구까지가 극단적 공포 구간이거든요. 지금 십일월 십삼일에 십오까지 떨어져서요. 십일월 이십일일에도 십오예요. 이게 회복이 안 돼요. 지금. 계속 극단적 공포 구간에서 남아있고요. 이게 앞으로 더 떨어지면 더 충격적인 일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불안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비트코인만 불안하냐? 아니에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 리플도 마찬가지, 솔라나 코인이나 도지 코인이나 에이다 코인에도 다 같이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이더리움만 하더라도 지난 팔월 이십이일에 사천팔백삼십일 점 이일 달러까지 올라갔거든요. 지금 십일월 이십일 현재예요. 이천팔백사십육 점 이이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절반가량이 떨어졌어요. 절반가량이. 진짜로 많이 떨어지죠. 이더리움이 떨어지는 걸 보면 비트코인이 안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시장에는 중첩된 악재가 시장의 위험을 불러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요. 시장 전체적으로는요, 기본적으로 공포감이 굉장히 서려져 있고요. 이 공포감은 앞으로도 시장에 더한 공포감으로 커지지 않겠느냐 하는 게 대체적인 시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하시고 또 조심하시면서 시장에 접근해야 됩니다. 그 정도로 심각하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이 대추락을 하고 있다. 이 말 사실입니다. 십이만 달러를 넘게 나가던 비트코인이 팔만 달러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그만큼 충격적인 상황이 왔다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심리입니다. 투자 심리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기본적으로 탐욕과 공포 지수를 보면요, 지금 극단적 공포 구간입니다. 십오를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일에서 십구까지가 극단적 공포 구간이거든요. 지금 비트코인이나 가상자산에 대한 투자자들의 마음은 극단적 공포 구간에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요, 앞으로도 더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항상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에 대응하시라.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